자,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낭떠러지, 이게 틀렸습니다. 자, 이것은 낭떠러지로 써야 되겠죠. 실제로 이 낭은 벼랑, 절벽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19세기 문헌에 이 단어가 나옵니다. 물론 이 떨어지라는 말은 떨어지다에서 온 거로 추측을 할 수 있으나 19세기 문헌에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낭떠러지 그대로 살려섰습니다. 자, 그 다음 두 번째는 재작년. 자, 이것은 한자로서 다시 제자를 쓰죠. 그래서 별 무리가 없겠습니다. 뭐 많이 틀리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그 음 그대로 쓰고, 자, 그 다음 세 번째는 여기 희한한. 자, 발음이 희한하다 희한하다 이렇게 많이 되는데 실제로는 이것이 한자어죠. 그래서 그 드물다는 뜻을 가진 드물희, 드물한 한자가 좀 어렵습니다. 이것의 음을 그대로 살려서 희한한 이렇게 써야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네 번째는 대물림. 이것도 쉬운 거죠. 그 앞에 자식에게 물려준다, 즉 대를 이어서 물려준다 이런 뜻이기 때문에 이 한자 이을 대자를 써서 대물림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다섯 번째는 가벼희가 아니고 가벼입니다. 이게 지금 부사로 만들어졌는데 왜 희를 안 쓰고 이를 쓰냐면 실제로 발음을 할 때 희로 안 끝나죠. 가벼희 안 하죠. 가벼이로 하기 때문에 부사 접미사도 이를 붙이고 이때 비읍을 탈락시킵니다. 이와 유사한 것이 많죠. 뭐 높이 날아라 할 때 그것도 높다라는 형용사에서 와서 그대로 높이를 쓰고, 그 다음 가깝다 같은 경우도 이를 붙여서 가까이 이렇게 하면서 어근의 그 비읍이 탈락이 됩니다.